안녕하세요. 전산회계1급 제67회 기출문제 이론편 보겠습니다. 문제 1번. 재무상태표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계상되는 항목인 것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뭡니까? 통화, 통화대용증권, 요구불예금, 현금성 자산 이런 것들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기록됩니다. 자, 찾아봅시다. 1번 우표 수입인지 이런 항목들은 비용으로 바로 처리한다라고 했습니다. 2번 타인 발행 약속금, 상대방 거래처가 어음을 끊어가지고 우리한테 줬다 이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주된 영업활동으로 어음을 받았다 그러면 받을 어음으로 기록할 것이고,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다 그러면 미수금 이렇게 기록을 하겠죠. 3번 질권 설정된 보통예금, 보통예금이 요구불 예금이니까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질권이 설정되어 있대요. 상대방이 우리가 요 보통예금을 함부로 못 뽑아 쓰도록 권리를 딱 행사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사용이 제한된 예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금이라 하더라도 사용이 제한되어 있다면 그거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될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 만기에 따라서 단기 금융상품, 장기 금융상품으로 분류할 수밖에 없다. 됐죠? 그러면 1번, 2번, 3번이 아니니까 답은 당연히 4번이 되겠죠. 읽어봅시다. 취득 당시 만기가 3개월 이내에 도래하는 채권 또는 금융상품 이런 것들이 뭐라고요? 바로 현금성 자산에 해당한다고요. 됐죠? 그래서 4번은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맞다. 정답 4번. 문제 2번 봅시다. 손익계산서 항목 중 영업이익을 산출하는 데 포함되는 항목들의 합계액은, 자, 영업이익 구해봅시다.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차감하면 매출총이익, 거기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차감하면 비로소 영업이익이 산출이 된다. 됐습니까? 자, 제품 매출원가 당연히 영업이익 산출에 영향을 미치죠. 다만 마이너스로 이렇게 금액이 계산되겠다. 그 다음에 수선비, 판매비와 관리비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영향을 미친다. 다만 금액은 마이너스로 영향 미친다. 복리후생비 마찬가지 판매비와 관리비, 여비교통비 판매비와 관리비, 그죠? 기부금 이거는 영업 외 비용이다. 따라서 영업이익 산출에는 전혀 영향을 안 미치고요. 이자 비용 이것도 영업 외 비용이다. 그래서 영업이익에는 전혀 영향을 안 미친다. 그래서 요 네 가지 항목의 합계 금액을 구하면 되겠죠. 100만 원 플러스 5만 원 플러스 3만 원 플러스 3만 5천 원 이렇게 하면 111만 5천 원 이렇게 나오네요. 2번이 정답. 문제 3번 봅시다. 다음 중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 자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대손충당금이 설정되려면 남한테 받을 돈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상매출금, 미수금, 받을어음, 대여금 이런 것들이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수 있는 계정 과목일 것이고요. 가수금 뭡니까? 부채죠. 부채에 대해서 어떻게 대손충당금을 설정하겠습니까? 답은 1번이 되겠다. 자, 지웁니다. 문제 4번. 다음 중 기말 재고자산에 포함될 항목을 모두 모은 것은 A. 시용 판매용으로 고객에게 제공한 재화에 대해 고객이 매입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해왔다. 시용 판매 뭡니까? 한 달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하세요라는 조건으로 물건을 파는 것을 말한다. 그때는 매출 언제 인식한다고요? 상대방이 매입 의사를 표시했을 때 매출을 인식한다. 이 상황은 상대방이 매입 의사를 표시했으니까 이제 매출을 이미 인식한 상황이다. 그러면 더 이상 그 물건은 우리 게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말 재고에 포함하면 안 되겠다. B. 위탁 판매용으로 수탁자에게 제공한 재화 중 수탁자가 현재 보관 중인 재화, 우리가 홈쇼핑에 이 물건 좀 팔아주세요 라고 맡겼다 이겁니다. 이런 거를 위탁 판매라고 한다. 그때는 매출 언제 인식한다고요? 우리가 홈쇼핑에 물건 보낼 때가 아니고 홈쇼핑에서 우리 물건 잘 광고해가지고 물건 팔릴 때, 그때 비로소 매출을 인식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상황은 자, 홈쇼핑에 제공을 했는데 재화를, 그런데 홈쇼핑이 아직 못 팔고 그쪽에서 보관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아직 매출 인식 안 한 것이죠. 그러면 우리 창고에 없고 홈쇼핑 창고에 있지만 그거 우리 물건이다. 우리의 기말 재고에 포함을 해야 되겠다. 장기 할부 조건으로 판매한 재화. 장기 할부 판매는 뭡니까? 물건 먼저 주고 돈은 나중에 야금, 야금, 야금 받는 거죠. 매출 언제 인식한다고요? 물건 넘겨줄 때 매출 인식한다. 돈은 아직 덜 받았지만 매출은 이미 인식을 했다. 그러면 그 재고자산은 이미 팔린 거니까 우리 재고자산에 포함하면 안 되겠다. D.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운송 중인 판매 재화. 여기 영국이 있고요. 여기 한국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쪽에 물건을 팔았습니다. 지금 배에 통통통통 실려가고 있다. 요 물건 주인 누구 겁니까? 요거는 무역 조건에 따라 달라진다.
요 케이스는 도착지 인도 조건이랍니다. 영국에 도착해가지고 요 배에 내릴 때 그때 매출을 인식하는 것이지. 그러면 배에 통통통통 실려가고 있는 물건 주인은 우리 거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말 재고에 포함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재고자산을 포함하는 것 B하고 D가 되겠네요. 그러면 정답 3번 지웁니다. 문제 5번. 유동성 배열법에 따라 재무상태표를 작성할 때 위에서 아래의 순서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나누고, 유동자산은 다시 당좌자산과 재고자산, 그리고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언급해드렸던 순서가 유동성 배열법에 따른 배치 순서가 되겠죠. 그러면 당좌자산이 1번, 재고자산이 2번, 투자자산이 3번, 유형자산이 4번 그렇게 순서를 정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디귿, 리을, 니은 기역돼 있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6번. 다음 유가증권 거래로 인하여 2016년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2016년 3월 1일 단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주식회사 고려의 주식 1000주를 주당 10,000원, 액면가액 5,000원에 현금 취득했답니다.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유가증권을 샀으니까 단기 매매증권으로 기록하겠죠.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 얼마? 1000주 곱하기 10,000원이니까 1,000만 원 되겠다. 그리고 대변에는 현금 취득이니까 현금 그렇게 기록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 주식을 6월 30일 날 주식회사 고려의 주식 300주를 주당 9,000원에 처분했답니다. 단기 매매증권을 처분하는 거래죠. 그러면 차변, 대변 중에서 대변 먼저 기록할까요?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자산의 감소가 이루어질 것이고 금액은 얼마일까요? 토탈 1000주 샀는데 그 중에서 300주를 팔았으니까 1000주 살 때 한 주당 10,000원 주고 샀었습니다. 그거를 한 주당 10,000원 하는 거를 300주 팔았으니까 장부금액은 얼마만큼을 차감시켜야 될까요? 300주 곱하기 10,000원, 300만 원을 이렇게 대변에 적어서 자산의 감소로 기록하면 되겠죠. 그리고 돈 얼마 들어왔다고요? 300주 곱하기 9,000원. 그러면 200, 3, 9, 27, 270만 원 돈이 들어왔겠죠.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할까요? 현금. 그러면 이제 차익금액만큼 처분 손익을 인식하면 되겠죠. 300만 원짜리를 270만 원에 팔았으니까 30만 원만큼 단기 매매증권 처분 손실, 뭐 그렇게 기록하면 되겠다. 자, 이런 일련의 분개에서 단기 손익에 영향 미치는 계정 과목은 딱 하나밖에 없죠. 단기 매매증권 처분 손실 얼마? 30만 원. 그러면 단기 순이익이 30만 원 감소한다. 그렇게 2번을 정답으로 하면 되겠다. 그리고 굳이 이렇게 분개를 안 하더라도 이 문제 읽고 바로 풀 수도 있겠죠. 자, 한 주당 10,000원에 샀는데 얼마 주고 팔았다고? 한 주당 9,000원에 팔았다. 그럼 한 주당 얼마? 1,000원 손해봤다. 몇 주? 300주. 그럼 300주 곱하기 1,000원 해가지고 30만 원. 바로 이렇게 금액을 구할 수도 있겠지. 지웁니다. 문제 7번 볼까요? 결산 시 미지급 이자를 계상하지 않은 경우 당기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자, 이자 비용이 있는데 그거를 인식해야 되겠죠. 결산 때 차변의 이자 비용 얼마, 대변의 미지급 비용 얼마, 뭐 그렇게 결산 때 분개를 인식해야 되는데 이러한 분개를 안 했답니다. 그러면 재무제표 미친 영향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분개가 누락됐으니까 비용 인식해야 될 거를 안 했으니까 비용이 작아지고요. 부채 인식해야 될 거 안 했으니까 부채가 작아질 것이다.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당기 순이익을 영향을 분석해야 되겠죠. 수익은 아무런 영향 없고요. 비용이 작아졌으니까 당기 순이익 바로 증가할 것이다. 당기순이익은 고스란히 자본으로 갈 것이다. 따라서 자본이 커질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검증, 그죠? 재무상태표 세 가지 항목으로 검증한다고 했습니다. 자, 자산은 아무런 영향 없는데 부채가 지금 작아졌대. 그러면 왼쪽 오른쪽 합계 똑같으려면 자본이 커질 수밖에 없겠다. 그죠? 그래서 부채 작아진 거는 결국 자본 증가로 이어질 것이다. 검증까지 끝났죠? 그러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 요거 4개가 아닌 것을 찾으면 되겠다.
자본이 과대 계상 이래야 되는데 과소 계상되어 있으니까 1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네. 2번 당기순이익 과대 계상 맞고요. 비용이 과소 계상 맞고 부채가 과소 계상 맞겠다. 그래서 전형적인 재무제표 영향 분석하는 문제였다. 출발점을 항상 분개, 그리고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과 자본으로 가고 마지막 검증한다. 이런 순서로 문제를 푸십시다. 문제 8번. 무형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내부적으로 창출한 무형자산의 창출 과정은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구분한다. 맞겠죠? 우리 무형자산에서 공부했던 대표적인 계정 과목, 개발비 계정 과목을 떠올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개발비라는 계정 과목을 인식하려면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 중에서 개발 단계에 지출된 금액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무형자산의 인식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무형자산의 인식요건은 미래 경제 효익을 창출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금액을 측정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그죠? 그런 모든 요건을 충족했을 때 비로소 개발비라는 무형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다고 했죠. 그거 떠올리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봅시다. 그래서 1번 지문 맞는 것이고요. 2번 무형자산을 창출하기 위한 과정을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만약에 구분을 할 수 없는 경우라면 모두 개발 단계에서 발생한 것으로 본답니다. 이런 내용은 우리가 공부한 적 없죠? 넘어가시면 되겠다. 3번 상각 대상 금액은 추정 내용 연수 동안 체계적인 방법에 의하여 비용으로 배분한다. 이런 것들 유형자산의 감가상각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그리고 우리 무형자산의 상각에서는 어떻게 공부했습니까? 유형자산의 감가상각과 차이나는 부분만 몇 가지 딱딱 체크했다 이겁니다. 우리 차이나는 부분에서 이런 것들 공부한 적 없죠. 즉 무형자산에서도 이런 유형자산의 로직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3번 지문도 무형자산에 있어서 맞는 설명이다. 4번 무형자산의 상각기간은 독점적 배타적인 권리를 부여하고 있는 관계법령이나 계약에 정해진 경우를 제외하고는 20년을 초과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은 우리가 배웠었죠. 체크했었다. 그래서 1번, 3번, 4번 모두 맞는 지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보는 다소 생소한 지문이지만 2번이 바로 틀린 지문으로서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모르는 공부 안 했던 지문들은 답이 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문제는 조금 아쉽다, 그죠? 그 점에서는. 그러나 우리가 1번, 3번, 4번이 확실히 맞는 지문인 거 판단할 수 있으니까 답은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요 2번 지문 취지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말씀드렸듯이 개발비라는 무형자산을 인식하려면 조금 까다로운 몇 가지 요건을 충족했을 때만 무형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우리 일반 기업의 기준에서는. 자, 그런데 만약에 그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를 구분을 할 수 없는 애매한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라고요? 요건 충족 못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지출은 개발 단계가 아니고 연구 단계에서 발생한 것으로 봐가지고 비용으로 처리하라는 게 요 규정의 취지랍니다. 따라서 이 지문은 틀린 것이고 맞게 되려면 연구 단계, 개발 단계를 구분할 수 없을 때는 개발 단계가 아니고 연구 단계로 본다라는 규정이 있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이 지문이 등장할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수업 시간에 공부했던 그런 내용들만 딱딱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충분하고요. 이제 답으로 한번 요 지문이 등장했으니까 앞으로 시험 칠 분들이 계신다면 이런 지문 한번 읽고 아 그런가 보다 취지를 이해하시고 구경 한번 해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문제 봅시다. 지우고 문제 9번 개별 원가 계산에서 재공품 계정의 대변에서 제품 계정의 차변으로 대체되는 금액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원가의 흐름에서요. 재공품 계정이 있고 제품 계정이 있다. 자, 기초 재공품, 기말 재공품, 그리고 기초 제품, 기말 제품 그렇게 했을 때, 자, 요쪽에 집계되는 게 당기 총 제조원가, 여기 집계되는 게 당기 제품 제조원가, 그리고 요 금액이 요렇게 제공품 대변에서 제품 차변으로 넘어갈 것이다. 요거 뭐라고요? 당기 제품 제조원가. 당기에 완성된 제품으로 완성된 원가의 집계 금액이다. 따라서 당기에 완성된 모든 작업의 원가 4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리고 요 당기 총제조원가는 당기의 생산 과정에 투입된 원가 또는 당기에 발생된 원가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번, 3번은 사실은 같은 의미라고 해석이 되네요. 2번, 3번은 모두 당기 총제조원가로 이해할 수 있겠다. 됐죠? 지웁니다.
문제 10번 봅시다. 다음 중 원가 관리 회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도소매업 등에서 매출원가 정보 등을 획득하기 위한 회계 과정이다. 도소매업이라고는 보기 힘들겠죠. 원가 회계에서 다루는 원가는 제조기업에서 발생하는 제조 원가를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1번이 틀린 지문이 될 것이고요. 2번 경영활동의 계획과 통제를 위해 필요한 회계 과정이다. 맞겠고요. 3번 미래 의사결정을 위한 성과평가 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이것도 맞고, 4번 외부 이해관계자보다는 내부 경영자를 위한 회계이다. 이것도 맞겠다. 문제 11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종합원가 계산 시 가공비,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발생합니다. 요거에 관한 자료랍니다. 기말 제공품 평가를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으로 계산할 경우 완성품 환산량의 차이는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그러면 물량 흐름 파악해 볼까요? 기초 제공품 200개, 단기 착수 800개, 단기 완성이 700개고요. 기말 제공품이 300개다. 기말 제공품 완성도는 40%고, 자, 700개의 경우 기초 제공품이 완성된 거 200개고 단기 착수가 완성된 게 500개라고 분석할 수 있을 것이고, 자, 200개 기초 제공품은 60%부터 출발을 한 것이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프라인 그리면요. 파이프라인 이렇게 생겼을 때 요 200개는 60%부터 출발을 한 것이고, 500개는 처음부터 출발한 것이고, 300개는 처음부터 출발해서 40%에서 멈췄다라고 볼 수 있겠다. 자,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거는 가공비에 대한 완성품 환산량만 묻고 있는데, 우리는 공부하는 차원에서, 복습하는 차원에서 재료비, 가공비 전부 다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평균법과 선입선출법 이렇게 둘 다 구해볼게요. 자, 재료비, 가공비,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약간 땡길게요. 선입선출법, 재료비, 가공비 이렇게 구해볼게요. 자, 평균법은 이렇게 200개, 500개로 나누지 않습니다. 700개 전부 다 단계 처음부터 출발해 가지고 완성되었다라고 단순화해 가지고 보는 방법이기 때문에 요 700개에 대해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렇게 완성 환산량을 전액을 다 적어주면 되겠다.
그리고 요 300개에 대해서는 자, 재료비는 당기 초에 바로 전부 다 투입되니까 요게 40%만 진행되었지만 전부 다 300개 곱하기 100% 요만큼을 완성품 환산량으로 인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공비는 야금야금 야금 균등하게 투입되니까 300 곱하기 40% 120을 이렇게 인식을 한다. 따라서 재료비는 1000개, 가공비는 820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것이다. 자, 그리고 선입선출법은 요 완성된 700개 돼서 정확하게 200개와 500개로 나눠 가지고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 요 500개는 당기에 출발해 가지고 당기에 완성되었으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500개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이고, 요 200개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분석하는 것입니다. 자, 200개는 60%부터 출발했고 재료비는 당기 초에 전부 다 투입되니까 요 재료비에 대해서 완성품 환산 인식할 거는 0이다. 그리고 가공비는 야금야금 야금 투입되니까 60%부터 출발해서 40%에 걸쳐서 가공비를 받으니까 200개 곱하기 40%, 248, 80을 이렇게 인식해준다. 그리고 기말 조용품입니다. 자, 요거는 처음부터 출발해가지고 40%에서 멈췄고요. 자, 재료비는 당기 초에 한꺼번에 투입돼 버리니까 300개 곱하기 100%, 300 그대로 인식하고 가공비는 300개 곱하기 40%, 120을 인식하게 될 것이다. 됐죠? 그러면 재료비는 800개, 가공비는 얼마인가요? 80 플러스 500 플러스 120 하면 700개 이렇게 인식이 되겠죠. 그래서 요 네 가지 항목을 전부 다 구해보았고, 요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거는 가공비에 대한 완성품 환산량 차이를 묻고 있으니까 120개가 차이 난다. 2번을 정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지웁니다. 문제 12번 볼까요? 다음 중 원가 집계 계정의 흐름으로 가장 옳은 것은 원가의 흐름 문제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재료비에서 출발해서 제공품, 제품, 매출원가 이런 과정으로 흘러간다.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문제 13번 봅시다. 현행 부가가치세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부가가치세 부담은 전적으로 최종 소비자가 하는 것이 원칙이다. 맞는 설명이고요. 2번 영리 목적의 유무에 불구하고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를 공급하는 자는 납세 의무가 있다. 맞는 설명입니다. 사업자 여부 따질 때 영리 목적은 전혀 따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3번 해당 과세기간 중 이익이 발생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 이거 전혀 맞지 않는 틀린 설명이 되겠다. 부가가치세는 이익에 대해서 내는 세금이 아니고요. 거래에 대해서, 거래 금액에 대해서 내는 거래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3번 틀린 지문. 4번 일반 과세자의 내수용 과세 거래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10%의 단일세율을 적용한다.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정답 3번. 문제 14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자 등록의 정정사유가 아닌 것은 사업자 등록 신청할 때 신고했던 여러 항목 중에서 뭔가 바뀌었다 그러면 정정신고한다고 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 개인의 경우에는 대표자 이꼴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회사의 경우에는 대표자 변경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고, 예외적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들이 사업물을 받는 것, 그런 거를 상속이라고 했죠. 그래서 상속의 경우에만 개인 회사는 그 대표자 명의 변경이 인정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4번 상속이 아닌 일반적인 이유로 개인이 대표자를 변경하는데 이런 거는 정정사유가 아니다라고 강조했었죠. 이런 것들은 폐업 사유에 해당할 뿐이다. 문제 15번 보겠습니다. 부가가치세법상 예정신고 납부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은 1번 법인 사업자는 예정신고 기간 종료 후 25일 이내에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여야 한다. 맞는 설명이고요. 2번 개인 사업자는 예정신고 기간 종료 후 25일 이내에 예정 고지된 금액을 납부하여야 한다. 이것도 맞는 설명이죠. 개인 사업자는 예정신고 기간에 대해서 자신이 신고하는 게 아니고 나라에서 고지된 대로 납부만 하면 되는 것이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3번 개인 사업자에게 징수하여야 할 예정 고지금액이 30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징수하지 아니한다. 30만 원이 아니고 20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3번 지문이 틀렸다. 정답 3번. 자, 그러나 이런 금액이 30만 원인지 20만 원인지 구구절절 안 외워도 괜찮습니다. 이런 지문 일단 넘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1번, 2번 확실히 맞는 지문이니까 4번 지문이 맞는 건지 틀리는 건지 그것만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다면 정답 찾을 수 있겠다. 됐죠? 4번 봅시다. 개인 사업자는 사업 실적이 악화된 경우 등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예정 신고 납부를 할 수 있다. 개인 사업자의 경우 예정 신고 기간에 대해서는 나라에서 고지된 금액 납부하는 게 원칙이지만 자, 고지된 금액은 직전 과세기간의 2분의 1, 고 상당하는 금액이 내라고 고지되겠죠. 그러나 실제로 내가 예정신고 기간의 납부세액을 계산해 보니까 직전 과세기간의 3분의 1 이하다. 그 말은 즉슨 사업 실적이 좀 안 좋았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럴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고지된 금액 말고 자신이 계산한 금액으로 신고할 수도 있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4번 지문이 맞는 것이겠죠. 그래서 1번, 2번, 4번 맞으니까 3번이 틀린 지문이다. 그렇게 판단하셔도 되겠다. 됐습니까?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지금까지 제67회 전산회계 1급 문제 풀어봤습니다. 우리 무형자산 문제 중에서 우리가 배우지 않았던 지문이 정답이 문제 그런 것도 있었지만 우리가 답을 충분히 찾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그 외의 문제들 전부 우리가 본문에서 공부하고 강조했던 부분에서 출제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